Next. 채널 비티비. 채널 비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인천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보시겠습니다.
인천시는 연수와 구월 등 다섯 곳을 노후계획도시 정비 대상으로 지정하고 통합재 건축을 추진합니다. 하지만 재정 문제와 주민 동의가 필요해 세심한 계획이 요구됩니다. 재외동포청 공무직 직원들이 전면 파업을 선언했습니다. 임금 인상과 호봉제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인천역 일대를 복합역사와 주상복합 문화시설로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하며 내년 상반기까지 공간재구조화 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재외동포청이 지난해 유월 송도에 문을 열었죠. 이곳에서 근무하는 공무직 직원들이 전면 파업을 선언했습니다. 일 년이 넘도록 임금 체계도 마련하지 못했다며 임금 인상과 호봉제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혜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흘에는 추위에 재외동포청 공무직 직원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아스팔트 바닥에 깔개를 깔고 피켓을 들었습니다. 이들이 사무실 대신 거리로 나선 건 임금 때문. 이천이십삼 년 유월 개청 이후 일 년 반이 지나도록 임금 인상은커녕 임금 체계조차 정비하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더욱이 국가 전시 비상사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임금 동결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생계를 위협하는 문제를 넘어서 공공서비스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재외동포청 노사는 팔월 이후 현재까지 여섯 차례 교섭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교섭에 진척이 없는 상황. 노조는 일 년 반 동안 입사한 공무직 스물한 명 가운데 다섯 명이 퇴사해 퇴사율이 이십사 퍼센트에 달한다며 사측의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주문했습니다.
저희도 생계 유지하시는 분, 조합원들 대부분이고 다들 어, 미혼이시고 또 이제 부모님 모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어, 되도록 길게 이어지지 않길 바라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제 회사 측과 끊임없이 저희도 접촉을 해서 혹시 협상할 수 있는 카드가 더 있으신지 아니면.
재외동포청은 호봉제는 내년도 공무직 인건비에 반영되지 않은 만큼 임의로 호봉제 도입을 결정할 수 없다며 노조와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원만한 해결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인천시가 최근 지역별 노후계획도시 주민설명회를 개최하며 내년 선도지구 선정계획을 예고했습니다. 일기 신도시처럼 이 백 제곱미터 미만 이상인 노후 지역을 정비하는 건데요. 넘어야 할 산이 많아서 걱정입니다. 엘지엘로비전 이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시는 연수, 구월, 계산 택지 등 세 곳과 연접한 택지 면적이 백만 제곱미터 이상인 갈산, 부평 두 개 택지, 만수 일, 이, 삼 택지 등 모두 다섯 곳을 노후계획도시 정비 대상 지역으로 정했습니다. 특별정비구역은 일기 신도시 정비처럼 인접 여러 단지를 한 개 블록으로 묶어 지정합니다. 블록 단위 통합 재건축 시 용적률은 최대 백오십 퍼센트까지 허용하고 안전진단을 면제하거나 완화하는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을 추진할 경우에는 공공기여를 포함할 경우 세대수 증가 상한의 백사십 퍼센트까지 허용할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가장 관심 갖는 것은 선도지구 지정 계획입니다. 가장 먼저 재건축에 나서 언제 될지 모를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후계획도시 선도지구는 주민 동의 여부와 정주 환경 개선의 시급성, 도시기능 활성화 필요성과 정비 사업 파급 효과, 사업 실현 가능성 등 다섯 개 항목을 평가해 선정합니다. 선도지구로 지정되면 지자체가 정한 기준 용적률과 공공기여율 범위 안에서 통합 재건축에 나서야 합니다. 기준 용적률 이하 재건축 시에는 공공기여율이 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이르고 기준 용적률 초과 시에는 공공기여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 칠십 퍼센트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걱정하는 것은 재건축 분담금과 사업성입니다.
수익성이 나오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일단은 지금 인천시의 주택 가격이 뭐 일기 신도시와 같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이렇게 높지가 않은 상황이거든요. 때문에 이런 공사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어서.
사업성도 문제지만 통합 재건축도 주민들이 해결하기 어려운 과제입니다. 단지별 다른 대지 지분 등 이해관계 때문에 통합 재건축이 실현되기까지 많은 갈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이주 대책도 준비해야 합니다. 정비 물량만큼 이주 주택이 필요하기 때문에 민간과 공공 모두 가능한 다양한 해법을 동원해야 합니다. 또 전세 대란 등 문제를 막기 위해 정비 물량도 신경 써 조절해야 합니다. 주민들은 걱정 속에서도 노후계획도시 선도지구에 선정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벌써부터 주민 동의율 확보에 나선 상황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관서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운영이 중단됐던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이 사 년 팔 개월 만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을 이용할 경우 발권에서 수화물 위탁까지 바로 처리해주기 때문에 인천공항까지 최소 삼십 분 이상 빨라진다고 합니다. 조윤주 기자입니다.
케이티엑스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 발리로 여행을 떠나는 신혼부부가 탑승 수속에 한창입니다. 케이티엑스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이 다시 운영을 시작한 겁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운영을 중단한 지 사 년 팔 개월 만입니다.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에서 항공권 발권과 수화물 위탁 등 탑승 수속을 마치고 인천공항에서 전용 출입구로 신속한 출국이 가능합니다. 특히 부산과 광주 등 비수도권 이용객들의 공항길이 편해집니다. 광명역에서 탑승 수속을 마친 뒤 공항버스를 타고 인천공항까지 갈 경우 서울역이나 용산역에 내려 공항철도로 이동할 때보다 삼십 분 이상 줄어듭니다.
우리 코레일에서도 도심공항 터미널 활성화를 위해 이천만 명이 이용하는 코레일톡은 물론 전국의 모든 역과 열차에서 적극 홍보하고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과 공항버스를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을 이용하면 인천공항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케이티엑스 광명 역세권도 활성화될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앞으로 신안산선과 월곶 판교선이 개통되면 금융 중심지인 여의도와 또 아이티 중심지인 판교의 인력들이 광명역을 통해 인천공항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광명역이 수도권 서남부 교통의 핵심 거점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광명시는 케이티엑스 광명역 버스 노선을 신설하는 등 광명역 도심공항 터미널 이용객들의 편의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조윤주입니다.
허종식 국회의원이 십육 일 동구 북성포구 매립지 상부시설 조성을 위한 정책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인천해수청은 예산 이십억 원을 들여 북성포구 매립지 상부에 공원과 광장, 녹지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허 의원은 북성포구 매립지 상부 부지에 복합 문화시설과 체육시설을 도입해 원도심 명소로 만들어야 한다며 송도 케이슨 이십사, 부산 영도 피아트 같은 차별화된 시설을 추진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인천해수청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업을 완료할 계획이며 일부 계획에 대해선 변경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역 일대를 복합 개발하기 위한 공간 재구조화 계획 수립 용역이 시작됩니다. 앞서 지난 칠월 국토교통부는 인천역 일대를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천역 일대는 복합 역사와 주상복합, 문화시설 등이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 인천시는 내년 상반기까지 구체적인 용도와 규모 등을 담은 공간 재구조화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공간 재구조화 계획이 수립되면 이천이십팔 년 본격적인 착공을 시작하고 이천삼십이 년 복합개발 사업을 완료한다는 목표입니다. 장기간 표류했던 인천 로봇랜드 조성 사업이 내년 삼월 첫 삽을 뜰 예정입니다. 인천 로봇랜드는 청라국제도시 칠십육만 구천 제곱미터 부지에 로봇산업 진흥시설과 테마파크, 상업시설 등을 조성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이 사업은 지난 이천팔 년 시작됐지만 인천시와 토지 소유주인 인천도시공사, 주식회사 인천로봇랜드가 토지 가격과 제공 방법 등을 놓고 갈등을 빚으면서 진척이 없었습니다. 그 후 인천시는 사업 추진을 위해 관계기관과 협의를 진행했고 인천도시공사를 공동사업 시행사로 하는 변경안을 마련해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변경 승인을 받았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승인으로 십칠 년간 표류했던 인천 로봇랜드 사업을 정상화하고 속도감 있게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비상계엄 여파와 탄핵 정국으로 경제에 미치는 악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반도체를 비롯한 수출 산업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관련 산업이 집중된 지자체는 중앙정부의 지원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탄핵 정국 속에 국회가 사실상 마비되면서 연내 통과를 목표로 했던 반도체 특별법은 여전히 상임위원회에 계류 중입니다. 특별법에는 반도체 기업 지원과 클러스터 지정, 시설 지원 등 내용이 담겨 있는데 특별법 계류로 지원이 늦어지면 사업에도 차질을 빚게 될 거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의 중심인 경기도는 트럼프 시대에 대비해 중앙정부와 국회에 적극적인 소통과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대한 대비가 시급합니다. 반도체, 자동차 등 주력 산업 중심으로 경기도가 먼저 나섭시다. 업계 현장과 적극 소통하고 필요한 것들은 국회와 정부에 적극적으로 제안합시다.
반도체 국가산단을 추진하고 있는 용인시는 국토교통부와 정례회의를 예정대로 진행하고 국토부에 정책자금 지원과 철도 인프라 확충 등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금요일 국가산단이 추진 중인 용인 등 열두 곳 지자체와 국토교통부 등 관계 부처가 모인 건데 이 자리에서 국토부는 국가산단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지역의 경제 활력을 제고하기 위해서는 신규 국가 산단 조성이 핵심적인 수단이라는 인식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한편 용인시는 남사 이동읍에 조성되는 국가산단 건설을 위해 특별 이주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개발 지역 주변 지가 상승 등을 감안해 해당 지역 이주자에게 세제 혜택이 필요하다는 게 용인시의 입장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효승입니다.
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픽 시간입니다. 먼저 경기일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 사업이었던 지역의 각종 현안 사업이 올스톱 위기에 놓였습니다. 관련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 어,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당시 인천 지역 공약으로 수도권 매립지 대체 매립지 확보와 총리실 산하 전담기구 설치, 그리고 경인국철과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또 지티엑스 D노선, Y자 노선과 이 노선 신설, 그리고 권역별 첨단 산업 집중 육성 등 총 일곱 가지를 제시했는데요. 하지만 지난 십사 일 국회의 탄핵 소추안 가결과 또 직무가 정지되면서 이 총리실 산하 전담기구 설치 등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경인선의 지하 사업도 사업 추진 시기조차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국토부는 당초 오는 십팔 일 철도 지하화 통합개발 선도 사업에 대한 결과를 발표하려 했지만 잠정 보류하는 분위기입니다. 이어서 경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이 비상계엄 사태와 대통령 탄핵 정국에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인천시가 이 자영업자 지원 확대에 나섰다는 소식 올라와 있습니다. 기사 내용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는 십육 일 이 확대 간부회의를 열고 민생안전 대책을 점검했는데요. 이 주요 대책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경영자금 지원 확대와 또 내년도 소비 투자 부분 관련 예산 상반기 우선 집행 준비 등입니다. 이 열 개 군구 역시 대책을 현재 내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남동구는 이 전 직원을 대상으로 전통시장과 골목상권 적극 이용을 권장했고 연말연시 내어 이 지역 모임을 시행을 독려했습니다. 또 서구 지역 역시 내년 예산 조기 집행과 골목상권 관련 행사를 변동 없이 추진할 방침입니다. 계속해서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가 일 년 만에 지하철 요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년 이월쯤이면 지하철 요금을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오십 원으로 인상하겠다라고 발표했고요. 인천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가 이에 대한 의견 청취를 마쳤는데요. 관련 소식 기사 내용으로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민사회에서는 이 공청회 개최가 필요하다라는 주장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인천평화복지연대는 십육 일 성명을 통해서 민생과 가장 밀접한 교통요금 인상에 대한 의견 수렴 과정이 부실하다며 시민공청회 개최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서 인천시는 조례에 따라 시의회 상임위에서 의견 청취를 이미 진행했고 시민공청회 절차는 의무사항이 아니기에 개최할 계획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이 늘면서 반려용품 시장 역시 커지고 있는데요. 인천에서 이 반려동물을 위한 박람회가 열려 반려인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엔아이비 노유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송도에서 개최된 반려동물 박람회. 이곳에선 반려동물의 건강과 관련된 제품들이 선보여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수제 간식은 물론 반려견의 입맛에 맞게 만들어진 각종 영양제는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시민들은 혼자서 할 수 있는 반려동물 응급처치를 배워보며 위급상황 대처법을 알아가고 유전자 검사를 통해 건강상 취약한 부분을 파악해봅니다.
우리 아이가 미래에 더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게 그렇게 할 수가 있고 미래 질병을 미리 예방한다는 그런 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려견과 반려묘 등 가정에서 키우는 반려동물의 평균 기대 수명은 십오 세. 반려동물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 수명 역시 꾸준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온 시민들은 각종 건강용품부터 다양한 제품들을 구경하고 체험해봅니다.
반려묘, 반려견들을 위해 영양제들이 많은 게 신기했고요. 드라이기가 되게 간편하고 쓰기도 편하고 되게 유용해 보여가지고 되게 눈여겨보던 제품이었습니다.
네, 저희는 대형견을 키우다 보니까 대형견 위주로 이제 쇼핑을 하거나 새로운 거를 이제 뭐 느낄 수 있게 오기는.
건강은 물론 옷과 유모차, 놀이기구까지 반려동물을 위한 용품이 한자리에 모인 인천 반려동물 박람회는 십오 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진행됩니다.
반려인구 천오백만 시대, 많아지는 반려인의 수만큼 반려용품 시장 역시 더욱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노율입니다.
지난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박용철 강화군수가 주요 공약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박 군수는 공약사항 세부 실천계획 보고회를 열고 아홉 개 분야 아흔세 건의 공약사항에 대해 점검했습니다. 특히 주요 공약사업인 군민통합위원회 운영과 파크골프장 조성사업, 농촌 특화지구 도입 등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 심도 있게 검토했습니다. 강화군은 논의 결과를 기반으로 공약 이행평가단의 심의와 의결을 거쳐 민선 십 대 공약사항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중구가 짜장면 박물관에 다국어 오디오 가이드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이 짜장면 박물관은 옛 공화춘 건물을 리모델링, 리모델링해 조성한 박물관으로 올해 누적 방문객 수는 십칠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에 중구는 한국어를 비롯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총 네 개 언어로 안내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관람객들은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전시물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동인천역 북광장 일대의 화도진 스케이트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동구는 천팔백 제곱미터 규모의 아이스링크를 비롯해 매점과 물품 보관소 등 부대시설을 함께 조성했습니다. 화도진 스케이트장은 이월 팔일까지 휴일 없이 운영되며 크리스마스와 설맞이 이벤트 등 다양한 행사도 선보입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금요일과 주말에는 오후 열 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요즘 이 지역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취약계층의 시름은 더 깊은데요. 그래도 아직 우리 사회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쌀부터 돼지 저금통까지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구혜 기자입니다.
김주리 대표는 서구에서 외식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는 꾸준히 지역사회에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기에는 운영 중인 업체가 어려워져 나눔 실천이 어렵기는 했지만 중단하진 않았습니다. 어느덧 십 년 가까이 나눔을 실천 중인데 서구 관내 스물세 개 동을 매월 순회하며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쌀 백 킬로그램을 기부했습니다.
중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너무 힘들어서 그때는 현물 기부를 또 했어요. 지금은 또 현금도 하고 현물도 하고 같이 해서 상황에 맞게끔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경제 사정이 어렵지만 서구 관내 곳곳에서는 꾸준히 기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모은 저금통부터 겨울철엔 빠질 수 없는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까지 시월부터 현재까지 서구에서 백오십 건이 넘는 크고 작은 기부가 실천됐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시점부터 다소 주춤하긴 하지만 나눔 행렬은 조금씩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매년 하시는 분들의 비중이 좀 높아요. 그때그때 어떤 게 필요할지 여쭤보고, 뭐, 취약계층 분들이 진짜로 필요로 하는 거를 구매해서 주시려는 경우가 되게 많고, 어, 한 번 기부를 하신 단체나 뭐 업체나 개인은 계속해서 꾸준히 하시려는 편이에요.
날씨는 춥지만 어려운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마음은 따뜻한 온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그냥 마음을 계속 나누려고 노력 중이에요. 어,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서구는 관내 소규모 사업장을 대상으로 대기 방지시설 설치를 지원합니다. 구는 올해 관련 사업비로 오억 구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기존 너다섯 종류의 대기 배출 시설에 대해 사물인터넷 측정기기를 설치할 경우 비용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서구는 지난 육 년 동안 관내 중소기업 사백팔십이 개 시설에 이백구십오억 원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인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